원피스 1138화 샹크스 쌍둥이 형이 등장한 최신 스토리 그리고 1139화 예상 분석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1138화에서는 많은 충격적인 사실들이 밝혀졌는데요. 가장 먼저 흥미진진한 소식은 바로 샹크스와 신의 기사단 단장인 피거랜드 샴록의 관계입니다. 두 사람이 쌍둥이라는 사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샹크스 쌍둥이설 떡밥이 해결된 것은 원피스 세계관에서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오로성과 만남을 하던 샹크스의 정체에 대해 그동안 많은 의문이 있었는데요. 샹크스는 오로성과 깊은 관계가 있으며 세계정부와 협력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화에서 밝혀진 사실은 그가 피거랜드 가문의 일부라는 점입니다. 피거랜드 가문은 세계정부와 직결된 명문 가문으로 오로성 피거랜드 갈링이 샹크스의 아버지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는데요. 게다가 샹크스의 형인 샴록이 케르베로스 열매 능력자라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샴록은 삼두견의 힘을 가진 것으로 보이며 이는 원피스 세계관에서 죽음을 넘어선 존재라는 의미를 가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능력이 샹크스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는 앞으로 더 밝혀질 내용이지만 현재로서는 샹크스와 샴록이 서로 다른 길을 걸어온 형제라는 점 그리고 이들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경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궁금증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샹크스에 이어 거인족 왕자인 로키와 엘바프의 진실도 함께 드러나고 있는데요. 거인족은 로키 얘기가 나오는 시점부터 계속 로키는 매우 위험한 존재라고 말하고 있으며 헤럴드 왕을 죽여 엘바프 섬 자체를 위기에 빠뜨린 자로 말하는데요. 로키는 자신을 쳐잡은 것이 샹크스라 말하고 있지만 이는 사실 신의기사단이었던 샴록이 했을 가능성도 제기가 됩니다. 한편 프랑키는 리플리가 발견한 거대 벽화를 보는 모습을 보이며 이는 원피스를 찾거나 훗날 벌어질 대전쟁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벽화에는 공백의 100년 동안 세계가 두 번 멸망한 기록이 있으며 현재 세계가 세 번째 멸망을 앞두고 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는 로빈이 번역한 할리 서적과도 연결되며 태양의 신 니카와 깊은 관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1139화에서는 로키가 신의기 사단으로 합류를 할지 아니면 로키를 풀어준 루피와 합류를 하게 될지가 중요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이며 여기에 대한 단서가 1139화에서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루피와 일시적으로 손을 잡게 된다면 붙잡혀있던 로키가 신의기 사단에게 어느 정도 힘을 보여줄지가 기대가 되는데요. 현상금 자체가 사황급인 로키가 루피에게 힘을 합세한다면 엄청난 전력이 될 것은 분명합니다. 이후 신의기 사단과 루피의 싸움에서는 루피가 니카로 변하여 싸우고 샴록은 신의기 사단인 만큼 태양신과는 상성의 속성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고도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프랑키와 리플리가 보는 거대 벽화에서는 고대병기 플루톤에 대한 단서도 1139화에서 밝혀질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신의 기사단이 엘바프를 방문하며 로키와 힘을 합치려는 이유는 고대병기에 대한 비밀을 알기 위해서라 보여지는데요. 1138화에서는 샹크스와 샴록의 관계, 엘바프의 숨겨진 역사, 신의 기사단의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1139화에서는 로키의 탈출, 루피와 신의 기사단의 충돌, 고대 병기의 단서 발견이 주요 내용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화는 원피스 세계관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특히 샹크스가 세계정부와 연결된 이유, 신의 기사단의 목적, 엘바프의 진실이 점점 밝혀지는 과정이 흥미진진해지고 있네요. 다음 주에도 최신 정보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